호빵 전기쟁이.
주상복합 건축물 신축 현장으로 전력간 선형 케이블 트레이와 통신용 케이블 트레이를 이 단으로 설치 시 상하 이격거리가 궁금합니다. 그리고 케이블을 금속관에 넣어 건물 사이를 브리지를 통해 가스관, 유류, 화공약품관과 같이 연결하였을 때 이격거리가 궁금합니다.
전기설비 판단기준 제백구십육 조를 보면 저압 옥내배선이 약전류 전선 등 또는 수광가스관이나 이와 유사한 것과 접근하거나 교차하는 경우에 저압 옥내배선을 예자사용 공사에 의하여 시설하는 때에는 저압 옥내배선과 약전류 전선 등 또는 수관이나 이와 유사한 것과의 이격거리는 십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하며 가스관과의 이격거리는 다음 각 호에 따라야 한다. 다만 저압 옥내배선의 사용전압이 사백 브이 미만인 경우에 저압 옥내배선과 약전류 전선 등 또는 수광가스관이나 이와 유사한 것과의 사이에 절연성의 격벽을 견고하게 시설하거나 저압 옥내배선을 충분한 길이의 난연성 및 내수성이 있는 견고한 절연관에 넣어 시설하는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일. 가스관과의 이격거리는 십 센티미터 이상. 이. 가스계량기 및 가스관의 이음부와 전력량계 및 개폐기의 이격거리는 육십 센티미터 이상. 삼. 가스계량기 및 가스관의 이음부와 점멸기 및 접속기의 이격거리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 이저압 옥내배선이 약전류 전선 또는 수광가스관이나 이와 유사한 것과 접근하거나 교차하는 경우에 저압 옥내배선을 합성 수지 몰드 공사, 합성 수지 관공사, 금속 관공사, 금속 몰드 공사, 가요 전선관 공사, 금속 덕트 공사, 버스 덕트 공사, 플로어 덕트 공사, cellular 덕트 공사, 케이블 공사, 케이블 트레이 공사 또는 라이팅 덕트 공사에 의하여 시설할 때에는 제삼 항 각 호의 경우 이외에는 저압 옥내배선이 약전류 전선 또는 수광가스관이나 이와 유사한 것과 접촉하지 아니하도록 시설하여야 한다. 따라서 저압 케이블을 금속관에 넣어 시설할 경우 금속관이 다른 가스관 및 이와 유사한 것과 접촉하지 않도록 시설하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호빵 전기쟁이.